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름 걸고 정직하게 일하고 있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 딜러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너무 좋은 수입 세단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특징은요, 일단 일 인 신조로 한 분이서 타셨고요. 보험 이력도 영원으로 완벽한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명칭은 BMW G바디 오 시리즈 모델이고요. 오이공 디 럭셔리 플러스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계기판도 전자계기판으로 멋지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키로수 같은 경우는 약 팔만 킬로 정도 뛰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고도 없고 누유 누수도 없는 깔끔한 매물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말고도 저희 홈페이지에는 제가 아직 인사 못 드린 차량들도 많으니까 저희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보시고 차량 번호 네 자리만 기억하셨다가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컬러는 관리하기도 편하고 세차를 자주 하지 않더라도 큰 티가 나지 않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컬러, 은색 컬러로 준비해 봤고요. 판매 금액도 타 색깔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나는 은색 컬러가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차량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본네트 쪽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네트 부분도 자잘한 돌틈이나 돌틈이 있어서 지저분한 붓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광택 상태 너무 좋게 관리되어 있고요. 그 아래 kidney 그릴 부분도 주변에 파손이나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가 옵션이 굉장히 좋기로 유명하죠. 전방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어댑티브 라이다 기판 들어가 있고요. 양쪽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고질병인 황변 없이 BMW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전면부에 또 하나 옵션이 있죠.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 측면부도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앞에 휀다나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앞쪽 휀다 부분에 보시면 아주 작게 칠이 살짝 까져 있는 모습 보여요. 근데 만약에 나는 다 괜찮은데 이게 좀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깔끔하게 복원해 출고해 드릴 예정이고요. 앞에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타이어도 소모품이지만 전혀 교체하실 필요 없고 휠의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앞도어나 뭐 뒷도어, 뒤 휀다까지 지저분한 붓터치 현상이나 칠 벗겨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썬팅 같은 경우도 기포가 졌다든지 찢어진 자국 없고 요런 몰딩 부분에도 지저분하게 물대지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어요. 요런 블랙 부품들에도 까짐 현상 특이사항 없이 광택 상태 역시나 깔끔하게 놔주고 있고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바퀴 휠 같은 경우도요, 휠 기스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뒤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도 역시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앞뒤 타이어 모두 소모품이지만 전혀 교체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휀다, 범퍼, 뭐 트렁크 lid 간에 색상 다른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네, 차량의 후면부도 뭐 전면부, 측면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유리 같은 경우도 썬팅 깨끗하게 붙어져 있고요. 열선 기능 지원을 합니다. 썬팅에 떨어진 자국이나 깊어진 자국 전혀 없고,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 색상 안 맞는 부분 전혀 없고, 레터링도 깔끔하게 잘 붙어져 있고, 요런 엠블럼 주변으로도 오염 없이 깨끗해요. 양쪽 후미등 같은 경우도 안 나오는 전구 전혀 없고요. 저희가 스크래치도 사전에 확인해 봤는데 특이사항도 하나 없이 깔끔했습니다. 후면부 주요 옵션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네, 또 이게 전동 트렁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골프, 캠핑 뭐 정말 다양하게 쓰실 수 있도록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를 닫을 때는 버튼 한 번만 눌러줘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네요. 네, 마무리로 조수석입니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제가 특별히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하나 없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 휀다나 범퍼, 트렁크 lid 간에 역시 단차가 있다든지 이색 현상 전혀 없고요. 조수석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너무나 깔끔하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도어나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짜잘한 문콕 역시 붓터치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정말 작은 스크래치도 없고 리피터에 습차는 현상이나 파손도 전혀 없습니다. 앞에 휀다, 보닛, 범퍼 간에 단차 이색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앞바퀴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역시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오 시리즈 이십 년 이 전자계기판 들어간 모델들은 굉장히 좀 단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외관 컬러가 은색이다 보니까 정말 저렴하게 잘 나온 모델이거든요. 거기다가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고 정말 군더더기 없는 매력적인 차량이었습니다. 실내도 모카 시트 들어가 있는데 실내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도 하나씩 집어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차량에 딱 타면 먼저 보여지는 전면부 대시보드 쪽인데 지저분한 사용감 전혀 없이 깨끗하고 핸들 쪽도 가죽의 벗겨짐이나 특이사항 하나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트도 말씀드렸던 대로 모카 시트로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지저분한 오염이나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위쪽에는 당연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주변으로도 지저분한 오염 자국 없이 깨끗하고, 그리고 도어 부분도 타고 내리면서 쓸릴 수 있는데 특별히 쓸린 자국 없고 역시나 투톤으로 그리고 우드까지 멋스럽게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네, 차량의 뒷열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 열과 마찬가지로 가죽의 특이사항 하나 없이 뒷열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고, 뒷열 뭐 천장을 보여드려도 마찬가지로 오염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도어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과 함께 우드, 그리고 ambient light까지 깔끔하게 들어오고 사용감 전혀 없는 차량이네요. 네, 차량의 시동 거는 방식은 이렇게 버튼형 시동키로 되어 있고요. 시동을 걸었을 때도 특별히 진동이 심하다든가 특이사항도 전혀 없이 단번에 잘 걸려줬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순정 블랙박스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썬루프 같은 경우도 특별히 모터에서 이음이나 뭐 걸리는 현상 없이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혀줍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올 건데요. 굉장히 인치수가 큰 순정 디스플레이와 함께 내비게이션 한글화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네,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도 잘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 플러스의 모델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 들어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요게 사실 터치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터치도 굉장히 잘 되죠. 모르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뭐 조그 다이얼, 그리고 BMW 상징 항공 기어봉까지 요런 우드들이나 안쪽 가죽 마감재들에도 특별히 사용감 없이 깨끗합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도 너무나 중요하죠. 시원한 바람, 따뜻한 바람 모두 다 테스트했는데 정말 다 잘 들어옵니다. 네, 전면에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계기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깔끔하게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아무런 경고등도 없고요. 알피엠도 부조현상 없이 초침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같은 경우도 아까 좀 외부에서 보여드렸지만 특별히 가죽의 해짐이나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열선 기능 준비되어 있고, 핸들 좌측에는 차로 유지 보조 버튼과 함께 차간거리 조절, 즉 반자율 주행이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하실 수 있도록 전동 telescopic 기능 들어가 있어요. 네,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이 단계로 저장하실 수 있도록 메모리 시트까지, 조수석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의 뒷열도 열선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뭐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에도 크게 불편함 없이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영상 촬영 전에 사전에 시운전도 해보고 다 점검을 해봤는데 정말 특이사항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진짜 디젤이라고 말을 안 하면 이 차 디젤 맞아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엔진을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하체나 이런 데도 특별히 특이사항도 없고 엔진음도 너무 조용하고, 그리고 핸들로 타고오는 진동이나 특이사항도 없고, 사실 이 BMW G바디, F바디 애들이 완성도가 좀 높잖아요.
고장도 많이 없고 정말 타시기에도 수입차지만 경정비 비용이 뭐 크게 비싸지 않아서 다들 만족도 있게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정 공업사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방문해 주시면 뭐 리프트 점검 지정 공업사 가서 다 해드릴 거고요. 시운전도 오케이 하실 때까지 제가 다 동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연락 한 번만 주시면 정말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앞으로도 좋은 차량만 가지고 나와서 인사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